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리오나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소과금 중립 유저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로만 주구장창 하는 것보단 직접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먼저 네, 보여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삼일 십이월 초에 이제 리오나로 이전을 와서 이쪽에서 이제 연금으로 먹은 아이템들이에요. 네, 보시면은 네, 십이월 십삼일부터 악몽의 갑옷, 그 다음에 쭉쭉 넘어가서 이십사일 네, 저지먼트, 이십오일 저지먼트, 이십칠일 위크니스, 이십팔일 흉갑, 또 이십팔일 날 엘리시온, 이십구일 임프, 이십구일 또 저지. 그 다음에 네, 방금 전에 영상 찍기 전에 또 심심해서 한번 돌렸는데 아크, 이렇게 해서 총 구만 구천오백오십삼 다이아 정산을 받았고요. 이게 끝이 아니죠. 네, 보시면 네, 여기 마제링 이것도 네, 다 아이템을 연금으로 획득을 했어요. 네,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은 엘리시온 먹은 네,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네, 임프, 그리고 여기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저지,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네, 마제링, 이렇게 이제 지금 제가 스샷으로 갖고 있는 것만 네, 요 정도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 누구나 다 네, 뽑아, 뽑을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지만 또 제가 노하우라고, 노하우라고 네, 해야 되겠죠. 저만의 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과 네, 연금에 대해서 좀 같이 이야기도 나눠보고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분들이 영상 올려주셨겠지만 보시면은 연금에서 가장 많이 돌리시는 덱은 네, 여기 보시면은 제일 많이 돌리시는 건 일악세 강파템 세 개 또는 여기 이제 시르노엔이나 아바돈 같은 요런 아이템 육 강 기본 인첸 육까지 올려서 강파템 세 개 넣고 돌리시거나 또는 이제 이렇게 저렴한 어디냐 이렇게 이제 저렴한 오짜리 방어구, 여기에 갱파템 네 개, 요렇게가 이제 가장 많이 돌리실 건데, 네, 투자 대비해서 가장 리스크가 적기도 하고 한번 사 번, 오 번에 영웅템이 나오게 되면 네, 가장 많은 이득을 보시기도 하는 네, 그런 이제 덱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일 번에 일 번, 이 번에 사막새 또는 팔방어구, 아, 팔무기죠. 네. 사막새 또는 팔무기가 올라오고, 삼 번에 룬 아니면은 이제 또 사막새, 그리고 팔짜리 아바돈이나 시르노엔 같은 아이템들이 나오고요. 사 번, 오 번에 이렇게 사 번에는 이제 한 삼 티어 정도 되는 가장 기본 영웅 아이템, 그리고 네, 이쪽에 오 번에 돈 되는 이런 아이템들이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손해죠. 지금 보면은 일악세가 개당 이백 원 미만, 그 다음에 갱파템이 하나에 백 원 미만이라고 봤을 때 이백, 이백, 사백에 칠백 다이아 정도가 기본 이제 소유가 되시는데, 네, 삼짜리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백 원대, 사백 다이아 정도의 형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팔짜리 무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물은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백에도 안 팔려요. 다이아로 다시 수급하기가 상당히 힘드신 부분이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특히나 이제 요런 쓰잘데기 없는 이 번은 좀 최대한 패스를 하고, 삼 번을 최소한 팔방어구 또는 네, 사막새인데 사막새를 가지고 간다는 가정하에서 연금을 돌리셔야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돌리시다 보면 이렇게 이제 문양도 있고 개개인만의 노하우가 또 있으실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계속 한번 돌려보면, 돌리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음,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어설픈 기대에서 현혹이 되시면 안 돼요. 자, 보시면 지금 이런 경우에도 보면은 되게 상당히 괜찮죠. 근데 여기하고 여기 두 개, 일 번하고 삼 번이 일반 노멀하고 고급이에요. 아무리 이 번, 사 번, 오 번에 괜찮은 아이템이 들어있고 노란불이 켜졌다고 해도 이렇게 만들어진 덱에서 네, 요 원하시는 사 번, 오 번으로 꽂힐 확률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자, 한번 조금 더 돌려볼게요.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어, 자, 이것도 혹하기 딱 좋죠. 네, 팔 가지 안 팔립니다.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넘기고요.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아, 아, 요 정도, 네, 요 정도면은, 아, 실프가 얼마니? 육 실프, 실프, 컬렉이 있나? 컬렉이 어질. 아, 여기 팔 방어구만 들어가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삼 방어, 삼 반지가 나오면 삼 삼으로 돌려야 되거든요. 삼 삼으로 돌려야 되고. 자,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한 번이네. 어. 그러면 또 재미가 없는데, 삼백칠십. 그나마 괜찮네. 에로 하나, 그 다음에 제로 해서 다시 방금 나온 거 가지고 다시 돌려볼게요. 삼삼 파템 세 개 레시피입니다. 삼 번이 이제 보시면은 네, 룬이 이 번까지 올라왔죠. 그 다음에 삼 번이 삼 헤르 악세까지. 여기는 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에 영웅템이 나오게 되죠. 근데 일 번하고 오 번이 결정체랑 쓸데없는 아이템이 되게 많이 나와요. 여기 요 이, 삼, 사에서 승부를 보셔야 되는 거고, 최대한 나중에 한번 더 돌릴 수 있을 아이템이라도 나오게 일 번을 맞추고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짜리 오짜리 방어구 정도만 나와줘도, 네, 오에다가 오짜리 방어구 하나에 파템 네 개 넣고 돌리셔도 아까 네, 일 악세 두 개나 네, 육 방어구 두 개 넣고 돌리는 똑같은 정도의 이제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비스트가 오죠. 너구랑도 괜찮고요.
I got you on my mind, done wrong.
요거는 그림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일 번만 아니면 네, 괜찮죠. 일 번만 아니면 일 번이어도 뭐 크게 아주 크게 손해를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일 번만 나오지 마라. 갈게요. 자, 가자. 아, 이 번 아바돈 좋아요. 이 정도면 선방이에요. Good. 음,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네, 가장 좋아하는 팔팔 조합이 가능해졌죠. 와, 진짜 연금 인기가 정말 좋아진 거를 실감을 해요, 요즘은. 이게 원래는 팔짜리 방어구가 천 원도 안 했어요. 천 원도 안 했었는데 천사백 제일 낫다. 제일 승부처네요. 자, 보시면은 일 번 룬이 일 번까지 내려왔죠. 자, 일 번에 팔 방어구 룬 여기까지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번이 조금 에러예요. 이 번이 칠짜리 방어구, 그 다음에 삼 번이 제일 하급. 근데 삼 번에 저지가 나와요. 쓰리, 엔젤, 메시아, 이런 건 쓰레기죠. 메시아 또 나오네. 바이움, 이것도 진짜 골치 아픈 아이템이고, 오르펜 안 팔리고요. 심장, 얘는 왜 나왔는지 모르겠고요. 탈룸, 패스, 블레이드, 아크엔젤 거의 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서 삼 번에 저지가 나와요. 저지먼트가. 사 번에 영활. 팔팔이 가격 대비해서 가장 손해 안 보고 돌릴 수 있는, 그리고 어차피 일, 이 번에다가 팔방어구를 놓으시면 되니까 네, 가장 손해가 적은, 어떻게 보면 노멀 리스크. 네, 여기 삼 번에 저지 올라왔죠. 삼 번에 저지, 사 번에 드수, 오 번에 축장인데 축장은 솔직히 뭐 쓰시는 분들이 쓰시기는 하는데 이렇게 삼 번, 사 번에 올라가요. 하지만 일 번하고 이 번이 너무 구린 관계로 여기는 패스.
마제링 사 번 올라오죠. 아, 꿀이지. 뚝 하나씩. 아, 팔십팔부터는 완전히 급이 달라져요. 조금만 머리 잘 쓰면 이것도 손해는 안 보는 딜이에요. 이거는 진짜. 칠십구, 이천 원, 칠십구, 이천 원, 천오백 정도에 던진다고 해도 반타작이고, 팔십팔, 엔시아 사 번 보고 가면 진짜 좋은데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아, 얘 때문에. 아. 보통 여기에 자경대원 구짜리 자경티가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진짜 꿀이에요. 자경티 먹으면 오, 육천 원에 올리자마자 팔려요. 루나제. 내가 저기 오 번에서 만났죠. 마제링. 자, 진짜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네. 사 번 가야지. 이런 정도에서 가주면 돼요. 드디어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가 가장 확률이 높기는 합니다. 자, 근데 여기 나오면 또 오늘은 새해 첫날 선물 받는 거죠. 자, 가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아, 진짜. 와, 와, 이렇게 자, 여러분들한테 진짜 좋은 거 한번 보여드리네요. 네. 하, 자, 아, 정말, 네, 나와서 정말 좋네요. 네. 아, 아, 기분 진짜 좋네.
자, 이렇게 오늘은 칠 플라즈마보, 네, 어, 아까 이만 다이아 갖고 시작했고요. 어, 정확하게 천칠백 다이아 가지고, 네, 칠 플라즈마보 하나 얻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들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네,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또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